그만하고 내려와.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가 정치한다고? 간첩새끼가 정치한다고? 그만하고 내려와! 나라 망해먹어! 나라 망해먹었어! 국민 여러분 다 일어납시다! 청와대로 갑시다! 끌어냅시다! 간첩새끼 끌어내야지 나라가 삽니다.
아멘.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간첩새끼를 낳고 어둠은 문재앙을 낳고 문재앙은 나라를 말아처먹네.
아프다.
아파 아파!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나라가 아프다고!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세운 나라를 문재앙 간첩새끼가 허물어!
허물고 허물어 나라 걱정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도다. 원통하고 원통해 그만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문재앙을 낳고 문재앙은 나라를 말아쳐먹네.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사고만 낳네. 아프다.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나라가 아프다고. 나라가 아프다고. 우리의 선조들이
허물고 허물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나라를 허물어.
나라 걱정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도다. 원통하고 원통해 그만해.
어둠은 어두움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빨갱이를 낳고 빨갱이는 나라를 말아쳐먹네. 빨갱이는 나라를 허물어뜨리네. 빨갱이는 나라를 말아쳐먹네. 그만하고 내려와. 청와대에서 겨나와. 청와대에서 겨나와. 국민 여러분, 청와대 쳐들어갑시다. 간첩새끼 끌어냅시다.
아멘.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어인을 낳고 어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보각만 난데 기쁘다. 샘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지키고 지켜야 아름다운 나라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문재양 빨갱이 새끼가 나라를 허물어?
후손에게 줄 수 있도다. 기뻐
자지 않아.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의인을 낳고 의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부각만 낳네.
기쁘다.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새마을 운동으로
지키고 지켜야 아름다운 나라 후손에게 줄 수 있도다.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문재양 방패! 문재양 방패!
기뻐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흑인을 낳고 악인은 문재아를 낳고 문재아는 간첩새끼 낳네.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악인은 문제아를 낳고 문제아는 사고만 낳대. 아프다.
아파 아파 나라가 아프다고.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새마을 운동으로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지키고 지켜야 아름다운 나라 후손에게 줄 수 있도록 기뻐 기뻐하고 기뻐해. 계속해.
어둠이 어둠을 나굴 어둠은 빨갱이 간첩 새끼를 나굴 좌파는 문재앙을 나굴 문재앙은 나라를 망해 처먹네. 문재앙은 나라를 허물어뜨리네. 방패! 청와대에서 겨나와. 너는 거기 있을 자격이 못돼.
어떻게 세운 나라입니까? 5,000년 역사에 우리의 선조들은 3200번을 침략을 당해도 든든히 지켜냈습니다. 일본에게도 720번 침략을 했어도 우리 이순신 장군, 우리 진도 옥주, 우리의 선조들은 일본의 배를 울돌목 진도대교에서 다 침몰시켜버리고 이 나라를 지켜서 우리에게 물려줬습니다. 우리도 이 정신으로 뭉쳐서 나라를 지킵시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박정희 대통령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만세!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합니다. 나라를 지켜줍니다. 뭉칩시다. 원수들을 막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